많이 만들면 많이 만들수록 늘어납니다. 낚시는 기다림이죠. 그렇지. 이때 이렇게 한 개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요번에는 어느 정도 뭐 바닥도 놓고, 지금 저는 이걸 업그레이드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요런 모양일 거예요. 처음에는 그렇게 뭐 바닥도 몇 개 놓고 뭐 벽도 세우고 뭐 하셨다면 탭키를 눌러서 여기 집 모양 아이콘에서 이 Base Command Unit이라는 걸 만드세요. 이거를 빨리 만드느냐 늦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 발전하는 속도의 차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저는 빨리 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BCU를 건설을 하면, 이렇게 만들어서 벽에 붙여놓으면 이때부터는 캐릭터가 사망을 하더라도 어디에서든 다시 태어나더라도 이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저 보이시나요? BCU가 있던 자리에 이 동그란 표시가 납니다. 이게 맵 어디에 있어도 보여요. 그래서 요걸 보고 찾아오시면 되고요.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돼서 뭐 침대도 만들 수 있는데, 침대를 만들면 또 침대 안에서 또 리스폰이 되고요. 그러면 또 이 필드에서 랜덤으로 생성되지 않으니까 더 편하긴 하겠죠. 자, BCU를 열어보면 이 안에서 여러 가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스크롤을 이렇게 내려보면 여러분들은 요거는 잠시 접어두고 만드는 건 잠시 접어두시고 집중하셔야 될 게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파워라는 게 있고 그 밑에 매스라는 게 있습니다. 파워는 맥시멈이 현재 500이고 매스는 100이라고 되어 있어요. 에너지원이 두 개인 거예요. 한마디로. 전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요 매스라는 에너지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재 500과 100인데 요때까지는 자동적으로 회복이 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 회복이 돼요. 요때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찰 때마다 요 안에 있는 모든 제품들 요런 거를 만들 때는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에너지원을. 전기 450, 이거 이제 우드 버너죠. 전기 450, 뭐 또 매스 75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기를 소모해서 재료와 함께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금 전에는 500에 100짜리였지만 지금은 10,000에 1000이에요. 이거는 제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고, 아까는 제가 보여드리기 위한 최초에 만든 것에 대한 그 내용을 설명해 드리려고 그걸 보여드린 거고, 현재 여기는 제 베이스입니다. 최초에 여러분들은 BCU를 만들고 나서는 얘를 만드세요. 우드 버너. 이제 모닥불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이것은 물 끓이고 고기 굽고, 그리고 요 render fat을 누르면 이제 그 늑대나 고맥에서 얻은 지방을 여기에다가 추가를 하면 요렇게 biofuel을 만들어 줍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같은 양의 연료가 들어가더라도 얘가 훨씬 오래 탑니다. 따뜻하고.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만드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저는 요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Small Power Generator와 Power Storage, Mass Storage. 이 generator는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대충 짐작이 가시죠? 발동기잖아요. 발동기. 예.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리고 이 파워 스토리지는 이 전력을 저장할 수 있는 저장 탱크죠, 한마디로. 그리고 마스 스토리지는 요 마스를 저장할 수 있는 탱크입니다. 얘네를 많이 만들면 많이 만들수록 요 맥시멈 요 양들이 늘어납니다. 최초에 500이었는데 저는 지금 10,000이죠. 그만큼 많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기 2층에 가면 여기다 저는 요렇게 많이 저장을 해 놨습니다. 만들어서. 이게 처음에 두세 개 만들 때가 조금 빡시고 두세 개 이후부터는 금방 만듭니다. 보이시나요? Small Power Generator. 총 저는 7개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돌리기 위해서는 biofuel 요게 필요해요. 요거를 연료로 해서 얘네를 동시에 돌려버리면 전기가 금방 다시 생산이 됩니다. 전기만. 일단 전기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cycler, 이거를 만들어 주세요. 이게 뭐냐? 여기에 보시면 이 mass fabricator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원리가 얘를 이렇게 켜놓으면 보이시죠? 전기를 2.5씩 소모를 해서 마스를 0.2를 채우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전기가 계속 깎이는 게 보이죠? 조금씩 조금씩. 근데 저는 얘보다 사실 초반부터 얘를 많이 썼어요. Recycler. 얘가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왜? 얘도 원리는 비슷해요. 근데 얘는 지속적으로 전기를 소모하는 게 아니라 이 전기와 마스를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를 소모해서 마스를 바꾼다, 마스를 채운다는 의미는 저 mass fabricator와 비슷한 의미지만 얘는 매개체가 필요해요. 나무를 여기에다 이렇게 갖다 대시면 마스를 29 채우는 대신 전기를 58을 소모합니다. 두 배죠. 그래서 전기의 용량이 많고 요 power generator를 가동시키면 금방금방 마스를 채울 수 있다는 거죠. 전기 또한 금방 채울 수 있고, 물론 이 fabricator도 많이 만들고 얘도 많이 만들면 좋잖아요. 근데 그만큼 공간을 많이 차지할 것이고 그만큼 집은 넓어져야 됩니다. 그만큼 자원이 많이 든다는 얘기죠. 대신 얘는 얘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훨씬 편하겠죠. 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요. 저는 대략적인 방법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이 매개체를 넣고 마스를 채우고 전기를 소모하는, 전기는 대신 저 power generator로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중반 초반쯤에는 조금 좀 빡신데 이런 느낌이 들다가 한 저 storage, power storage하고 mass storage 요거 한 두어 개, 두세 개 만든 이후부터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왜 그런지. 거기에 여기에 보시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전력이 있어요. 저는 냉장고도 틀어놨고 등도 여러 개 켜놨어요. 그랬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전기가 빠져나갑니다. 0.7이라는 전기가 빠져나가는데 들어오는 전기가 2.07이에요. 왜? generator를 안 돌리고 있는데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아이고, 이 비밀은 저희 집 옥상에 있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자, 이 애들은 모두 BCU 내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요. 요거는 solar panel이라고 해서 태양열 발전기고, 요거는 wind turbine이라고 해서 풍력 발전기입니다. 물론 각각 업그레이드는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저는 지금 풍력 발전기 15개, 태양열 발전기 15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놓으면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대로, 날씨가 화창하면 화창한 대로 전기 공급을 무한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더 이상 이제는 그 옥상에 저런 시설을 해놓은 이후부터는 더 이상 이런 제네레이터를 쓸 기회가 거의 없어집니다. 이제부터는 여유롭게 볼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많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요렇게 마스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준비물이 낚싯대가 있어야 되겠죠. 요 낚싯대는 요 망치 아이콘을 누르시면 여기 피싱 로드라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시면 이 스틱과 그리고 요 밧줄 그리고 고철 요걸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미끼가 필요하죠. 요 미끼는 요 피싱 태클 여기에 보시면 그 큰 나무에서 구할 수 있는 굼벵이 그것과 그리고 요 스틱 그리고 역시나 밧줄이 필요합니다. 요걸로 요렇게 그 피싱 태클을 만드시면 되고요. 단축창에 낚싯대를 단축키에 놓고 저는 6번이니까 6번을 이렇게 누르면 낚싯대를 손으로 듭니다. 이렇게 너무 아래를 보지 마시고 요 앞에다가 하시면 낚시 안 되거든요. 화면 중심쯤에 수평선 정도 두시고 물을 살짝 밟은 상태에서, 이게 이제 활 쏘는 것과 똑같은 원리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저 앞에 찌만 주시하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막 자주 이렇게 막 나오지는 않아요. 저 찌가 쏙 들어갈 겁니다. 그렇지. 이때 왼쪽 버튼으로 챔질을 하고 오른쪽 버튼으로 감는 겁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저는 이 액션키를 단축키를 2로 바꿔놨기 때문에 2를 누르라고 이제 문구가 나올 거예요. 내 발 앞에까지 오면. 그죠? 이 상태에서 2를 딱 누르면 생선 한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마우스 오른쪽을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 던지죠. 자, 이번에 큰 게 나왔네요. 딱 봐도 비주얼이 틀리죠, 벌써? 실루엣이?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이 낚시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낚시를 그냥 재미삼아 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분해를 해보면 큰 애는 요 살점을 주죠. 이 저기 회 요거랑 피시 오일을 이렇게 줍니다. 2개 또는 3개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작은 애는 그냥 분해를 하면 기름만 줍니다. 이렇게 하나가 그냥 여기에 추가가 됐죠. 또는 그냥 구워서 먹을 수가 있어요. 저 피시 오일이 필요한 데가 요거 만들 때 토닉, 이 토닉으로 요 basic antidote 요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걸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고, 다른 데 또 있나? 그렇죠. 헬스 키트을 만들 때도 결국은 이 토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피시 오일이 필요한 거예요. 헬스 키트은 뭐냐? 피를 채워주는 거죠. 피. 전투 중에 피를 채우면서 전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초반에는 뭐 동물들하고 이렇게 뭐 사이좋게 지냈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AI들하고 전투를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낚시를 좀 많이 해서 저기 피시 오일을 좀 많이 비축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피시 오일 가지고 요 토닉도 미리 만들어 놓고, 이 게임이 상당히 바쁜 게임이에요. 이렇게 한가로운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전기 제품인 냉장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냉장고도 BCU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전기가 1200이 필요하고 매스가 200이 필요합니다. 고로 이 파워 스토리지와 매스 스토리지를 이용해서 이 용량의 한계를 늘려줘야 되겠죠, 미리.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상할 수 있는 음식은 여기에다 보관을 하면 익혔든 익히지 않았든 상관없어요. 이 고기류들 특히 과일류, 채소류는 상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래 가지고 다녀도. 근데 얘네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상해요. 그래서 이 안에다 넣어놓으면 영구적으로 신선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죠. 냉장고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전기 소모를 좀 줄여주는 거, 40%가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요번엔 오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서는 이제부터 요리를 해 먹을 수가 있어요. 각종 야채와 고기류를 섞어서 요리를 할 수 있는데 이 중에 저는 솔직히 다른 거 만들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궁극의 요리가 하나 있습니다. 두 개 있구나, 두 개. 자, 여기 이제 얘를 설치를 했으면 얘한테는 필요한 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선택이 안 돼요. 설치는 해놨지만 얘도 업그레이드는 해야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요거 안 되죠? 얘도 안 되죠? 제가 클릭을 해도 선택이 안 됩니다. 근데 얘는 선택이 되죠. 그 이유가 뭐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거 workbench, 이 workbench도 BCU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workbench를 딱 열어보면 이 안에서 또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나타납니다. 이 gunpowder, 이거 이제 저 화약이죠. 그리고 뭐 탄피 같은 거, 그리고 못도 이제 여기서부터 만들 수 있고요. 이 이제 이때부터 이제 중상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 오븐에 필요한 팬 3종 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 저는 베이킹 팬만 추천드립니다. 다른 건 크게 의미 없으니까 뭐 나중에 여유 있으시면 하세요. 그거는. 이거 만드는데도 전기도 많이 들어가고 자원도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요거 하나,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자원이, 베이킹 팬 자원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죠. 보면 전기도 그렇고 마스도 그렇고 이걸 만드세요. 베이킹 팬. 이걸 만들어서 요 오븐에서 equipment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 지금 제가 넣어놨죠. 요거 여기다 이렇게 껴주시기만 하면 돼요. 뭐 다른 것도 슬롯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거 요거 치킨과 야채 아무튼 요거를 만들어서 먹게 되면 전기 140만 딱 소모해서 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화면 우측 밑에 제 맥시멈 헬스하고 맥시멈 스태미나에만 집중을 해보세요. 자, 그래프가 거의 다 찼죠? 자, 이거를 먹으면 좋은 이유 보세요. 화면 우측 밑에를 잘 보세요. 헬스가 87이 맥시멈이고 스태미나가 86이에요. 원래는 80이에요. 처음에 태어나면 누구나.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 먹을게요. 먹죠? 뭐라고 뭐라고 팝업이 뜨고 올라가죠. 맥시멈 헬스하고 스태미나가 1씩 올라갑니다. 물론 이 주기적으로 이런 음식들, 요런 음식, 여기도 보면 이거 이제 그 늑대나 곰한테서 얻은 그 고기를, 요 고기를 익혀 놓은 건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 max health와 max stamina를 요만큼씩 올려준대요. 이거를 섭취를 하면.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요 아래 그래프가 조금씩 조금씩 찹니다. 요런 고기를 먹을 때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간 수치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저는 요 요리들을 먹어서 올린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얼마까지 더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테스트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한번 죽지 않는 이상. 근데 문제는 이 상태에서 내 캐릭터가 죽거나 또는 물을 실수로 끓이지 않고 먹어서 감염에 됐을 때는 다 초기화 돼버립니다. 한순간에. 그래서 다시 80으로 내려가요. 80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염에 걸려서도 안 되고 죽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초반에 잃을 게 없을 때는 뭐 죽어도 상관이 없지만 어느 정도 재산도 많이 쌓아놓고 잃을 게 많을 때는 죽게 되면 잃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